Welcome to Game World. 안녕하십니까, 게임월드입니다. 드디어 여령기 환무를 완벽 세팅하게 됐는데요. 일단 검의 무덤 이벤트를 통해서 일성 전설 환무 획득해 주시고요. 그 다음 환무를 한번 볼까요?
너 그만 쳐다봐.
환무 세팅은 여령기 전용 전설 환무가 있어야 되고, 그 다음 타직업 전설 환무가 있어야 되고요. 공용 전설 환무가 있어야 됩니다. 근데 이 셋 중에 하나라도 전설이 아니면 스킬이 활성화가 안 되는데요.
너 그만 쳐다봐.
여기 보시면 환무 스킬에 스킬 1, 2까지는 활성화가 됐지만 스킬 3이 불이 꺼져 있죠. 이 스킬 3을 활성화 시키려면은 이 환무 3개가 모두 전설이어야 됩니다. 이렇게 여령기 전용 전설 환무하고 타직업 전설 환무, 그 다음 공용 환무까지 다 전설로 맞춰주시면 이제 비로소 스킬이 활성화가 됩니다. 여기 스킬 3이 색깔이 바뀌었죠? 이 스킬 3이 진짜 어마어마한 스킬인데요. 실전에서 얼만큼 효과가 있는지 한번 실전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챕터가 지금 며칠째 못 깨고 있는 챕터인데요. 한번 try 해보겠습니다. 여령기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몸을 선물해주지.
예, 요까지는 크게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요. 중간중간에 이렇게 반격이 좀 생긴 것 같습니다. 평소보다 좀 더 자주 공격하는 느낌입니다.
밤향기를 피해가려.
일단 이까지도, 조조가 벌써 죽었네요.
몸을 선물해주지.
예, 요까지는 굉장히 노멀하거든요. 일단 한 마리 죽였고요.
밤향기를 피해가려.
그 다음 킬 하면은 저 분노 게이지 풀로 차는 거, 이까지는 똑같습니다. 아직까지는 뭔가 차이를 잘 못 느끼겠는데요. 오!
밤향기.
반격이 좀 더 잦아진 것 같습니다. 근데 바로 이 장면, 킬을 한 다음에 연속 스킬이 또 들어갔습니다. 이런 경우는 사실 없었는데요. 이게 가장 큰 차이 같습니다.
너 그만 쳐다봐.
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